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드디어 신규 서버 오핀에도 5만, 전투력 5만을 돌파한 유저가 등장을 했습니다. 최근 이제 방송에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신서버 오핀에 벌써 5만이 넘었나? 사실이 아니죠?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입니다. 자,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캐릭이 바로 5만을 돌파한 신서버 오핀의 최초 캐릭터고요. 바로 오핀 서버에 있는 요기요 길드의 킹 우뿌 계정입니다. 원래는 이제 우주뿌셔라는 닉네임을 썼었죠. 자, 왼쪽 밑에 전투력 보시면은 50,343, 곧 레벨업을 합니다. 96레벨로 곧 레벨업을 하고요. 경험치는 98.4기 때문에 96레벨에 50,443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이 킹우뿌 계정이 이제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서 오핀 같은 경우는 12월 13일에 나왔기 때문에 아직 두 달이 채 되지 않은 서버라는 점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요정부터 볼까요? 요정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대범기발 184, 명랑 다정 231, 차분 솔직 207. 벌써 이렇게 평균 200대를 도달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해외 브로치가 이미 심연, 그리고 달의 브로치는 전설에 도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정령 레벨이 중요하겠죠. 흑정령 레벨은 현재 408레벨이고요. 그리고 기운은 137% 만땅이죠. 408레벨 137 이렇게 달성해 있습니다. 자, 반려동물 어떻게 세팅되어 있을까요? 첫 번째 공건경, 공격, 경험치, 그리고 기운 경험치까지 3단 세트 이렇게 다 확장이 완료되어 있고요. 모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직까지 1확장씩만 되어 있네요. 현재 신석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이 많이 풀리지 않아가지고 아마 행운 상점만으로 이 정도가 이제 돌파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두머리까지 이렇게 7세대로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스럽게도 여기에 있는 건 풀 만땅이겠죠? 20, 20, 20, 20, 20, 20 풀 만땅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한 얼마나 들고 있느냐? 자, 토벌권은 매듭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토벌권 200만 장 남아있는데 매듭을 계속 써서 올렸다 볼 수가 있고요. 석판 1000만 장, 뭐 마일리지도 계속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장비를 하나씩 보도록 하죠. 두둥탁! 자, 뭐 당연스럽게도 국민 세트라고 볼 수 있는 테셋을 완성해 있고요. 자, 팔무기의 차원 수정은 당연히 33 이상의 모험가 피해량 감소로 맞춰져 있고, 보조무기 같은 경우도 전체 다 32, 35, 35, 31, 33의 모험가 피해량 차원의 수정, 그리고 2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모험가 피해량의 차원의 수정. 갑옷 같은 경우도 흑정령이 하나 있네요. 이게 좀 옥에 튀긴 하네요. 흑정령 2개. 뭐 장갑, 그리고 네, 신발. 네, 보게 되면은 흑정령이 딱 2개가 있고 2개를 제외하고는 전부 모험가 피해량을 맞춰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장신구는 벌써 팔이 4개네요. 팔반지, 각인은 all 100. 장비도 당연히 각인이, 자긴 각인이 도리어 더 낫네요. 장비 각인이 90, 90 이렇게 되어 있고, 장신구 각인 all 100. 네, 목걸이 all 100, 그리고 이런 식으로 all 100. 마찬가지로 all 100. 여기도 all 100이네요. 하나 빼고. 장신구는 팔찌 방어력을 빼고는 all 100을 달성한 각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크라도 당연히 이제 18 이상으로 맞춰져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다음은 토템입니다. 토템은 균열 토템 34렙이고요. 아직 8토템이 없는 상황이에요. 이 8토템이 있어야지 이 전투력이 좀 말이 되는데 8토템이 아직 없습니다. 이 8토템이 뜨게 되면 전투력이 한 520 오릅니다. 520 정도가 오르게 되면은 거의 51,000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토템이 있으면은. 현재 34 균열 토템에 3개 7토템을 보유하고 있고요. 자, 유물이 대박이죠. 유물 같은 경우는 10강 유물 2개에다가 계열 강화 6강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인서는 다 올태고 주상 이런 식으로 채소가 70짜리가 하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게 되면 92짜리, 오, 92짜리 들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조화연금성 30레벨이고요. 초밥 당연히 20강, 행운 16강, 용맹 13강, 그리고 격렬은 9강입니다. 자, 초밥이 만땅이라서 거의 뭐 졸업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휘장은 이런 식으로 34렙 휘장을 가지고 있고요. 네, 용맹 휘장 장식은 94, 침착은 93, 93, 93, 93 이렇게 휘장 장식 강화도 거의 max로 이제 치닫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하나씩 또 보도록 하죠. 토벌 볼까요? 토벌? 토벌 지식 얼마나 될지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토벌 지식. 자, 일단 일반 지식은 어느 정도 공방은 다 한 것 같고요. 자, 우두머리 토벌 지식입니다. 일단 빨간코 176레벨. 평균적으로 앞에 있는 보스들은 170레벨대를 달성을 하고 있고요. 카보아 밀릿은 324레벨. 그리고 내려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토르의 문, 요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시련이고요. 상관이 없는 거고. 네, 나크브리시카 뭐 172 이렇게 기본적으로 미치광이 전도 76입니다. 벌써. 요거는 해적선 보스죠. 76레벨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월드보스 한번 볼까요? 월드보스는 일반적으로 엘리언 보스들 50레벨대, 60레벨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둔 크자카, 하둔 빨코 max입니다. 하둔 크자카 빨코가 max면 뭐가 생기죠? 바로 제단 생기지 않습니까? 아리엘리 제단 37레벨, 숭고한 단계 39레벨입니다. 벌써 이 정도 올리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칸 같은 경우는 73레벨, 칸도 벌써 다 올려가는 그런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별자리 당연히 all 93 정도. 네, 조만간에 all 100을 찍겠네요. 이번 행운 상점이 아무래도 별자리 많이 주다 보니까 높은 걸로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all 93에서 92렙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구섭 기준으로 거의 베이스가 100작 이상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굉장히 베이스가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지금 장비가 뭐 그렇게 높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구섭 기준으로 봤을 때는 베이스가 뭐 너무 압도적으로 넘사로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네요. 자, 또 볼만한 거는 이렇게 옷장. 네, 일단은 생각보다 이건 좀 낮아요. 여기에 있는 무기 의상 같은 경우는 43짜리 방어를 가지고 있고 공격 57, 그리고 여기는 갑옷은 65에 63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고 있고 또 신기한 걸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캐릭이 섀도우 부캐로 잠깐 들어가 볼까요?
섀도우 부캐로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는 요즘 랭커들이 많이 하는 건데 섀도우 스킬 레벨이 만땅입니다. 그러니까 본캐를 제외하고도 부캐릭도 스킬이 만땅을 찍어가지고 스와바를 사용할 수가 있다. 뭐 그런 정도의 스펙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부캐들도 뭐 37,900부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낮은 건 27,000대, 높은 거는 37,000대 부캐들을 보이고 있네요. 일단 과금을 얼마인지 제가 알아요. 하지만 뭐 원래 그리고 묻는 거 아니기 때문에 네, 뭐 이제 뭐 소나타 이상, 네, K7은 아니더라도 그 정도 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뭐 보여드릴 만한 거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여신상 레벨 볼까요? 실비아 여신상 45레벨. 그리고 또 볼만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균형의 돌 레벨은 네, 317레벨입니다. <laughs> 자, 균돌 레벨이 되게 높네요. 317레벨로 균돌 레벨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둠지식은 당연히 네, 이런 건 거의 다 만땅이겠죠. 거의 다 만땅일 거고 베이스 쪽으로는 거의 볼 게 없네요. 제가 이 친구를 게임하는 거 옆에서 보고 있는데 사실 무소과금보다 더 열심히 게임을 해요. 사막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숨도 안 쉬고 하고요. 요즘 사막 시간 좀 모아뒀는지 모르겠지만은 옛날에 사막 시간 뭐 20분 없어가지고 못 쓰는 정도였는데 요즘은 그 재단 이거 요정 찍고 한다고 좀 모으고 있나 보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재단 자리 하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게임을 하고 특히나 이 뿔피리에서 손 제일 빨리 들거든요. 거의 도배를 하는 식으로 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엄청 확실히 제일 무서운 게 그런 건 것 같아요. 돈도 잘 쓰는데 게임도 열심히 하는 게 무서운 게 아닌가. 자, 더 무서운 거는 성수 개수입니다. 성수가 현재 39만 7천 개 있습니다. 39만 7천 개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뭐가 다가 아니냐면은 보시게 되면은 광원석 조각이 1374만 개. <laughs> 저 뭔가 넘사벽으로 많이 들고 있죠. 이런 식으로 1374만 개 광원석이 이렇게 이따 보시면 되고, 뭐 카프라스가 3105만 개 이런 식으로 들고 있습니다. 뭐 태국각에서 이런 거들은 다 서버로 들고 있는 거고, 뭐 룬도 당연히 만땅이겠죠. 룬은 만땅이 아닌가 아직까지? 룬 같은 경우는 아직 여기 계열룬이 안 떴네요. 계열룬이. 계열룬 한 개가 빵꾸나 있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강화가 되어 있는, 확실히 이 룬 강화가 정말 헬이긴 헬인 것 같아요. 뭐 50%인데 이렇게 안 붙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건 오늘 솔직히 적길드도 볼 거고 경쟁자들 볼 거기 때문에 이제 공개를 원래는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뭐 쿨하게 우리 또 우뿌가 또 계정을 공개해줘서 공개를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가 오늘 공개한 캐릭이 바로 현재 오핀 서버 1위인 킹 우뿌의 계정입니다. 어제 5만 맞춰가지고 1등 갱신했더라고요. 현재 풀투는 50,343, 레벨업하면 50,443이고요. 신규 서버가 나온 지 두 달도 안 된 시기에 5만을 돌파했다는 요 계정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신서버에도 5만이 돌파했습니다. 끝!